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삼역총의 스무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리부, 괴다머, 투아피, 두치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리와 오와 이가 표기해서 리오이를 우리 음가에서는 이제 리로 표기를 했습니다. 다른 표기로 보면은, 필체로 보면은 리와 오와 이가 표기해서 리오이, 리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가 되겠습니다. 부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다른 필체로 보면 이렇게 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가 되겠습니다. 고와 이가 표기해서 고이를 괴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와 다와 뭐가 표기가 돼서 고이다 뭐를 우리 음가에서는 이렇게 괴다 뭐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 고와 이와 다와 이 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이다 뭐, 괴다 뭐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투가 되겠습니다. 투와 와와 피가 표기가 돼서 투와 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 투와 와와 피가 표기가 돼서 투와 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투와 치와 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투치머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 투와 치와 이 뭐가 표기가 돼서 투치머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만안의 작품을 보면은 이렇게 한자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포, 이 규시, 양구, 내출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의 작품을 보면은 여포이 오래 보고 나가셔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포이 오래 보고 나가서 나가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포가 이제 오랫동안 보, 보다가 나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포이 오래 보고 나가셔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건어피, 에터로머, 군이치, 얄간, 아쿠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와 너와 피가 표기가 돼서 건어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거와 너와 피로 표기가 돼서 건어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와 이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어이를 예로 우리 음가에서는 표기한 겁니다. 그리고 터와 터와 러와 뭐가 표기가 돼서 어이터러머를 우리 음가에서는 이렇게 에터러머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어와 이와 터와 러와 이 뭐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이터러머, 에터러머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음의 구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구와 니와 치가 표기가 돼서 군이치로 표기가 됐습니다. 군이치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장음의 구와 니와 치가 표기가 돼서 군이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야와 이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얄과 기와 이 야와 엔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얄기안을 얄기안을 이제 우리 음가에서는 얄기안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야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얄과 기와 야와 엔음가가 표기돼서 얄기안을 이렇게 얄기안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아와 아와 장음의 쿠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쿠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아와 장음의 쿠가 표기해서 아쿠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한의 작품을 보면은 치몸 사촌 미득 진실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작품을 보면은 온 가지로 생각호되 분명치 아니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많이 생각해봐도 분명치 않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온 가지로 생각호되 분명치 아니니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